그리고 전 집주인 나 세산을 세, 세내놓고 온갖 폭력, 폭권, 저지, 생명까지 대하면 불놀이 부른다면서, 응? 새 들어오는 여자마다, 응? 주둥아리 참말로 건방져. 응? 집세는 딱딱 걷어가면서 들어오는 집 거래마다 다 집주인이요. 말 건방지지. 응? 대하면 집 부른다면서 대하면, 응? 나 성직자요. 대하면이 내 가족 거기 살아. 응? 백월이 대하면 불 질렀냐? 응? 정처 없이 흐른다 하지마. 구름 다 닦고 가. 응? 한증막 일부터, 응? 여기 나운동 한증막부터 나 그날 구두 닦길래 본인은 탁하니 집주인으로 구두 닦대. 인사 안 했어. 사람이 나와서까지 인사를 해? 당하고 있는데? 그랬더니 하루도 안 지나 불났어. 놀랬어. 그래 딱 집주인 하는 말. 너 우리 아저씨 봤냐 안 봤냐? 우리 아저씨는 봤다는디 왜 인사나 하지? 될 말이요? 학해 이게 있는 말이요?